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유인 채널의 수영선수 정유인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유행하는 거는 다 하고 지나가야 되나 봐요. <laughs> 코맹맹이 소리가 조금 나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스튜디오에 이렇게 왜 나왔냐면요. 요즘에 좀 수영에 관심을 갖게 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제 수영을 시작하실 때 어떤 수영복을 고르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수영복 추천과 아니면은 수영장을 갈 때 꿀팁들 어떤 걸 챙겨야 되는지 그런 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뒤에 보시면 저의 옷장이에요. My closet. <laughs> 저 이렇게 수영복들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하나씩 보면서 어떤 디자인이 다르고 어떤 면이 다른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첫 번째, 일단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수영장에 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 수영복이 제일 가장 먼저 필요한데요. 이제 초보자분들은 저는 단색인 수영복보다는 화려한 프린팅이 있는 수영복을 추천을 하는 게 저의 비피를 가려줄 수 있는, 이제 시선을 분산시켜주는 그런 프린팅이 화려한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보면은 이런 디자인들 있잖아요. 이런 디자인들이 이건 OOMPAA 제품이에요. 둘 다 OOMPAA 제품인데 지금 두 겹으로 나와 있고 안감이랑 이렇게 겉감이 또 다르게 돼 있어요. 이게 한 겹으로 돼 있는 원단들도 되게 많은데 그러면은 선수들도 부담스러울 정도로 버스트 포인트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많이 꺼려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수영복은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브라캡을 착용할 수 있는 여기 끈이 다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브라캡을 연결을 시켜서 브라캡을 차기도 합니다. 이거 OOMPAA 제품도 보면 엉덩이 쪽은 한 겹이에요. 이게 앞쪽으로 두 겹을 전체적으로 씌우면서 가릴 땐 가려주고 많이 비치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한 겹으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그리고 OOMPAA 제품들이 제가 입는 것 중에 가슴선이 더 높아요. 가슴선이 이렇게 봤을 때 좀 높고 여기요, 레그 홀이라고 하죠. 여기 레그 홀도 낮은 편이에요. 원래 high cut, middle cut, low cut이 있는데 레그 홀도 굉장히 낮은 편이어가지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 살을 많이 가려줄 수 있고 여기 엉덩이 여기 뒤에 뒷면도 제가 원래 입는 것보다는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자분들께는 이 OOMPAA 제품의 수영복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움파를 입고 나는 조금 더 과감한 컷을 원한다 이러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죠. 이거는 JOLYN 제품인데요.
OOMPAA 수영복과는 좀 다르게 제가 이 두 사이즈를 입는데 딱 보시면 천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안 드나요? OOMPAA보다 이 JOLYN 제품이 가슴선도 낮고요. 여기 레그 홀도 훨씬 깊게 파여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골반까지 내어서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JOLYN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뒤에를 보시면 여기 엉덩이 라인이 굉장히 좁게 돼 있어요. 저는 약간 걸리적거리는 게 불편하다 그래요. 골반을 덮는 게 불편해서 항상 하이컷을 좀 선호를 하고 가슴선도 조금 내려와 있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가 제일 자주 입는 두 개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화려한 프린팅? 반짝반짝거려요. 화려한 프린팅, 그리고 뒤에는 타이백으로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수영복까지 있어요. 이거는 배럴 제품이에요. 배럴 제품도 제가 입기에는 가슴선이 좀 높고 일반 분들이 딱 입기 좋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럴은 엉덩이까지 전부 두 겹으로 된 수영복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껴두고 모시고 있는 <laughs> 저희 대표팀, 마크가 딱 있는 대표팀 때 받았던 수영복인데요. 이 수영복은 되게 특이하게 뒤에가 이런 디자인이에요. 두 개의 X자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아레나 제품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수영복들보다는 조금 더 옷 같다 그래야 되나? 재질이 뭔가 더 천 같은 느낌이 더 나는 제품이고요. 이런 수영복들이 사실 입으면 되게 무거워요. 물을 먹으면은 굉장히 무거워지기 때문에 훈련할 때 저는 잘 안 입는 그런 수영복입니다. 하지만 제가 색깔도 예쁘고 이 태극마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거의 모셔두고 있는 그런 수영복입니다.
그 재질에 따라서.
네, 많이 차이가 있어요. 제가 이 JOLYN 수영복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굉장히 타이트해요. 잘 안 늘어나는 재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수영할 때 좀 몸에 딱 달라붙어서 이게 저항이 많이 안 생기는 재질이고, 이제 OOMPAA 수영복 같은 경우는 재질이 조금 더 잘 늘어나고 조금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이 수영복 입으면 완전 꽉 조여가지고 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선택을 했고요. 이런 천 같은 재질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시합 때 입는 또 수영복이 있어요. 여기 두 개가 제가 시합 때 입는 수영복인데요. 일단 소리만 들어도 바스락바스락 거리죠. 얘네들은 이런 소리인데 얘네들은 이런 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나는 만큼 저희가 바스락 수영복이라고도 많이 하고, 또 얘네들은 물에 잘 안 젖어요.
일단 방수가 되는 점, 물을 잘 안 먹는다는 점, 그리고 굉장히 타이트하다는 점. 천 같은 재질이 아니라 정말 비닐 같은 재질? 그래서 물이 딱 닿으면은 또르르 내려가서 천의 그 미세한 저항까지도 없앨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특히나 이렇게 반신으로 많이 나오고 선수들은 이런 피나 마크가 있어야지 국제대회나 이제 우리나라 국내 대회를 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초보자들이 입기 너무 힘들어요. 안 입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반신 수영복 타이트한 시합용보다는 이렇게 원피스 수영복을 좀 많이 입으면서 훈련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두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닷가나 여름에 놀러 가서 청바지 위에 이렇게 매칭을 많이 하는 그런 수영복이기도 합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둘 다 다른 브랜드의 디자인인데요. 이거는 리얼리 굿 스위밍 팀 클럽이라는 디자인이고요. 이거는 딜라이트풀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수영복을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이제 수영을 하려면 필요한 게 또 모자와 수경, 그리고 수영장 갈 때 필수로 가져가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브라캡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실리콘 브라캡도 있고, 그리고 그냥 평소에 스펀지 같은 브라캡으로 수영복에 고정하는 것도 있고 고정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훈련할 때는 브라캡을 착용하진 않는데 야외에서 패션으로 수영복을 입을 때는 이렇게 실리콘 브라캡을 착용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점착이 없는 거여서 그냥 딱 붙여놓으면 어느 정도 밀착이 돼 있기 때문에 떨어지거나 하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근데 선수들은 운동할 때 대부분 브라캡을 아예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 수경이 너무 제가 썼던 것들이어가지고 너무 다 코팅이 벗겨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고무 바킹 있는 거를 선호를 하고, 초보자분들이면은 이것보다는 알이 더 크고 고무 바킹 있는 거를 저는 선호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이건 아렌다 제품이고요. 이거는 스피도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모자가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메쉬 캡이라고 하는 안에가 뽕뽕뽕뽕 구멍이 나 있어서 물이 다 통하는, 이게 쓰면은 열 배출이 잘 되고, 하지만 이 메쉬 수모를 쓰면 머릿결이 많이 나빠지고 탈색도 많이 됩니다. 그만큼 물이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머릿결과 시원함을 바꾸는 모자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가장 많이 쓴 제품이기도 한데요. 수영 모자도 색깔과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 이 모자와 이 모자, 고무 모자는 두 가지인데 다른 점 아시겠나요? 여기 앞에는 접혀 있지 않죠? 동그랗죠?
여기는 접혀 있어요. 그래서 딱 모자를 쓰면 얘는 선이 딱 진하게 나타나고 얘는 선이 없어요. 그래서 이 모자가 이 모자보다는 저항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쓰는 모자가 이 no wrinkle 모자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거 실제로 시합 때 쓰는 모자이고요. 연습할 때는 조금 더 텐션이 적고 잘 늘어나는 wrinkle이 있는 수모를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수건이에요. 이거 세 개가 다 수건인데 이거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봤던 그런 건식 수건이라고 하죠. 그냥 수건이죠. 근데 선수들은 수영장을 갈 때 이 수건보다는 이런 수건을 많이 가지고 다녀요. 이게 지금 되게 수건 안 같잖아요. 근데 물에 젖으면은 물이 흡수가 굉장히 많이 되는 제품이기도 해요. 물에 적셔서 한번 짜고 쓰고 다시 짜고 쓰고 이런 간편한 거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식 수건은 한번 짜도 촉촉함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이 수건은 한번 적셔와 볼까요? 짜잔. 아까 그 딱딱했던 수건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어요. 이렇게 짜서 쓰면 되는데 지금 제가 잘 짜서 물이 없잖아요. 이 수건이 물을 진짜 잘 먹고 또 이렇게 한번 짜면은 완전 마른 것처럼 뽀송뽀송하게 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이렇게 부피가 큰 것보다는 이거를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얘가 한번 짜놓으면은 물이 또 많이 안 생기기 때문에 얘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 수영복이 진짜 너무 다 다양하고 원단도 너무 다양하고 사이즈도 너무 다양해서 많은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셔야지 본인에게 맞는 수영복을 또 찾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처음 이제 수영복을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의 사이즈보다는 하나 큰 사이즈를 구매를 하는 게 너무 힘들지 않게 입을 수 있고, 처음에는 이렇게 어깨끈이 얇고 이렇게 돼 있는 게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물속에 들어가면 수영복이 좀 더 커지기는 하는데 그것보다는 안 불편한 게 최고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큰 사이즈를 입다가 좀 익숙해지면은 작은 사이즈로 자기한테 맞는 사이즈를 입으셔서 좋은 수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수영복 관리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수영복이 뜨거운 물을 많이 받거나 비누칠을 해서 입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수영복이 진짜 금방 삭아요. 수영복 재질이 늘어나는 성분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고무의 재질이 있기 때문에 수영복이 비누와 뜨거운 물을 많이 받으면 삭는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오늘 저의 옷장을 탈탈 털어서 저의 수영템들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추천해드린 것을 기반으로 본인의 스타일과 본인의 이제 체형에 맞는 그런 수영복들을 찾으셔서 좋은 이제 수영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추천해준 것 이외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